카카오 이모티콘 샵에서 이모티콘을 사면 카톡 앱에서 사는 것보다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사실 수 있으며 이모티콘 플러스나 톡서랍 플러스도 웹에서 결제하는 것이 훨씬 쌉니다. 카톡 실험실에서 인앱 브라우저 앱 화면 분리를 체크해 주시면 채팅방에 공유된 링크를 보다가 브라우저를 닫지 않고 카톡 대화 내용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. 카톡에 공유된 링크에 들어가서 하단의 점 세 개를 누르시고 다른 브라우저로 열기를 클릭하시면 해당 페이지를 최적화된 앱이나 브라우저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카톡 설정에서 채팅에 들어가시고 이모티콘 사운드를 꺼주시면 소리나는 이모티콘 때문에 놀라는 일을 없앨 수 있습니다. 연락처를 저장할 때 앞에 샵을 붙이고 저장하면 카톡에서 자동 친구 추가가 활성화되어 있더라도 카톡 친구로 추가되지 않습니다. 카카오페이에서 상단의 전체를 클릭하시고 아래로 내려서 광고 전화 차단하기를 클릭하고 등록해 주시면 무분별하게 걸려오는 광고 전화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. 조회수 스티커를 이용해도 기본적으로는 방문한 친구를 알 수 없다고 뜨지만 멀티 프로필에 조회수 스티커를 추가한 뒤 지정 친구를 한 명만 추가하면 해당 친구가 내 프로필을 봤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